점점 여러분이 짧아질 거라고. 어, 지금 나 녹음 중이니?
네.
아, 나 귀찮게. 니네가 쓸데없는 얘기 그래.
박수 한번 치시죠.
잘라야 돼, 컷. 다시 수업합시다. 이거 몇 번이요?
22번이요.
22번 볼게요. 아이고, 1의 중심이 2분의 파인, 는 이거지, 그치? 부채꼴 호위의 점 P가 있고요. PA, 뭐야, PA랑 PC랑 PD는 어딨어?
P, PD요.
아, PD가 같게 되도록 호 PB 위에 점 C와 어쩌고 지나래요. 만나고요, 세타고요. 이 넓이랑 이 넓이 구하라, 얘들아. 또 그릴게. 따릉 따릉. P. P 뭐야?
D, C,
A P C P
D.
여기 있는 건가?
네.
D. 어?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 여기는 알파. 여기도 알파 쓸게요.
R,
그 다음에 얘를 연결하는 거구나.
C랑 D 연결해.
이게 끝인가?
D에서 평행하게 하나 더 그어요.
아, 이거 또 거야 돼?
OP에 평행.
PC랑 AP랑 같아요.
이렇게 연결하는 거구나. 이렇게?
네.
이거랑 이거랑 평행하다고?
네.
오케이.
PC랑 AP랑 똑같아요.
PC랑
AP랑도 같아요.
여기랑 여기 같다고?
예,
오케이.
문제에서 주긴 했는데, 예, 문제에서 있다고
응? 아무튼 하나씩 해결합시다. 아, 너 내가 지금 왜 너무 빨간색 걷나? 그러니까 얘들아, 여기 알파 이쪽도 뭐야?
세타요. 네? 거기 알파요.
여기도 알파죠, 그쵸? 이등각형이니까, 그치?
네.
그러니까 원은 이등각형이 많이 쓰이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도 뭐예요?
알파
알파겠죠, 그쵸? 그치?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 서로 어떻게 해요?
같아요.
같을 거예요.
두 개로 보면 짝대기 두 개로 해가지고.
응? 그래. 짝대기 두 개를 하자. <laughs> 구분이 안 되니까, 그치?
<laughs>
PDA, 아니 PDA가 아니라
쓸게요, 일단. 세타 더하기 또 뭐야?
2알파는 2분의 파이.
2알파는 뭐예요? 아니야! 이번엔 파이요.
파이요, 파이요.
이번엔 파이. 그럼 야도 세타가 될 거고,
거의 E,
응?
저걸 그 AP랑 교점이 E.
어디가 있어? 아, 여기 2?
네.
2라고 쓰라고? 합시다. 이 쬐깐한 넓이 구하려면 요 길이를 알아야 된다, 우리가. 그치?
네.
요 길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닮은 비율.
닮은비? 내가 지금 헷갈려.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지금 알파 알파 세타로 이등변 삼각형 닮았지 않았어요? 싹 다.
이거랑 이게 닮음이야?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그치?
알파 알파 세타로.
세타는
여기 세타?
네.
예.
여기는 여기 통째로 알파, 그치?
네.
그럼 닮음비를 어떻게 쓰냐?
세 개, 세 개가 있잖아요.
응? 어?
저 DP, DPA도 세타예요.
그림을 너무 크게 그렸어요. 뭐라고요?
DPA도 세타예요.
D.
PA
그래, 전부 하나씩 봅시다. 이거. 여기도 세타예요. 일단 우리 PA 길이 구할 수 있지, 얘들아. 그림 다시 그릴게요, 얘들아.
네.
이렇게 당기고요. 현이잖아, 그치?
네.
여기가 뭐였죠?
세타예요.
세타. 그러니까 그림이 너무 많으면 세로 그릴 필요가 있다고 해야 돼.
네.
그러면 여기다 띡 자르면 여기가 직각 될 거고요. 여기는 2분의 세타. 여기는 뭐죠?
사인 2분.
아직 1이었어요, 얘들아. 그치?
사인 2분.
사인 2분의 세타예요. 사인 2분의 세타. 그럼 여기는
2 사인 2분의 세타.
그렇죠. 2 사인 2분의 세타예요. 2 사인 2분의 세타. 여긴 1이고 여기 뭐예요? 1이죠. 그쵸? 그럼 요 사각형이랑 닮음이지, 얘들아. 그치? 그치? 잘 볼게요, 얘들아. 여기가 5였, 5였지, 얘들아. 5 어제 이제 5, P, A. 그러니까 요놈 할 거, 요놈. 5랑 똑같은 건 누구야? P, 그치? D 뭐예요? A. 맞나요?
네.
예.
얘들아, 이거 큰 놈이랑 이거 쬐깐한 놈 하는 거야, 얘들아. 둘 다 이중삼각형이니까 이렇게 P랑 이거 상관없지, 그치?
네. 네.
위아래 쓰는 게 좋다고 했어요, 얘들아. OP 길이 뭐죠?
1이요.
1. PD 길이 뭐죠? PD 길이? P 길이는 PA랑 똑같지, 얘들아, 그치?
1. 네.
PA가 누구였지?
2 사인 2분의 세타.
2 사인 2분의
그렇죠. 2 sin 2분의 세타가 PA. 그러면 우리가 여기 PA 길이가 또 뭐였죠? 2 sin 2분의 세타예요.
2분의
그럼 PD 길이, DA 길이 구할 수 있지, 그치?
네.
DA 길이는 얘들아 여기다 곱한 거니까 여기다 똑같이 곱하면 되지, 그치? DA 길이는 누구야?
네.
DA는?
4 사인.
DA 길이는 얘들아 1 곱하기 A니까 A 곱하기 A 하면 됩니다. 제곱이지, 그치? 그럼 4 sin 제곱 뭐야 돼?
네.
2분의 세타. 그래, 어제보다 니네가 더 빨리 알아보잖아, 이제. 그 점점 느는 거라고요.
네.
어차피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15일 정도 하면 돼. 완벽해지지 않을까?
2시간 되겠네.
그치? 2주만 하면 내가 볼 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를 거야, 우리가. 그치? 응. DA 알았으니까 끝났죠, 이제 DA. 그치?
네.
요 삼각형 아니냐? 우리가 무슨 넓이지, 근데? 요 넓이 맞지?
예.
그럼 요 넓이는 아무튼 좀 이따 구할게, 얘들아. 2분의 1 이거 제곱에다 또, 그치? 사인 세타 하면 되지, 그치? 요 길이야, 여기 똑같으니까.
예.
맞나요? 이번엔 뭐 하는 거니, 우리가? 어디 넓이야, 근데?
C D P
여기가 요 넓이니? 아니, 이거 어디요?
C D P C D P
CDP.
C.
D, P.
D P.
요 넓이야?
네.
아, 요 넓이야. 그럼 우리가 요 넓이인데 요 길이 알잖아, 그치?
네.
요 길이도 아는 거잖니?
네?
똑같은 길이잖아, 얘들. 이 길이랑 이게 똑같다고 했잖아, 그래.
네.
아, 예.
그 사이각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겠네요.
응? 얘를 그림을 올려버릴게요. 그리고 더 올려서 아예 없애버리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CDP라면 우리가, 아, 나 이게 그림이 앞에서 그리면 또 안 그려지더라고.
네.
디링 한번 다시 어디 갔지 아까 전 P 있었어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은 상태예요. 그쵸? 똑같은 거고요. 그대로 당기고요. 이 길이랑 이 똑같은 거 맞지, 얘들아?
네.
그러면 이 각도 나온 거 아니야?
네, 나왔어요.
나온 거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보이지 않아? 그치?
네.
똑같으니까 여기가 알파였으면 여기도 뭐야?
알파예요.
알파네, 2알파네 그냥. 그럼 우리가 이 길이 알고 2알파니까 넓이 구할 수 있어.
또 했죠?
구했네, 그치?
네.
그러니까 그려서 필요한 것만 갖다 쓰면 더 잘 보인다고. 그러니까 내가 계속 그림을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야. 여기다 직접, 책에다 직접 하면 좀 안 보이는 것들이 새로 그림을 보이는 경우가 어제도 봤잖아, 그치? 꽤 많다고. 그럼 뭐 하는 거지, 우리 다시? 뭐 하는 거냐, 이거?
CDP의 넓이.
얘랑 이거, 아니, 얘랑 얘
G세타부터 하는 거니? 분모의 G세타니?
F세타의 분, 에?
분자, 아니.
분, 예,
분자의 세타요.
분자가 G세타야? G세타가 얘가 G세타인가?
예,
그치?
네.
예,
그러면 도와줘야 돼, 얘들아. 내가 암산 잘 안 돼. 이거 제곱에다가 2분의 1 할 거지?
네,
네.
제곱 2분의 네.
이거 곱하 이거에 2분의 1, 이거 곱하 이거에 사인 세타잖아, 그치?
예,
그럼 뭐지 이게? 8 되나요?
네.
8, 5, 4제곱이요.
사인 4제곱에 2분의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가 G세타 맞니?
네.
예,
G세타 분자 혼자 있는 거지? 세타 뭐가 돼요? 여기서 제곱 남아있고요. 곱하기 F세타는 거지, F세타, 그치?
네.
F세타는 뭐죠? 똑같지, 얘들아? PA 길이 어디 있어? PA 길이 어디 갔어? PA 길이 얘잖아.
네,
PD 길이 얘들아. 이거 곱하기 이거의 사이각이잖아, 얘들아. 그치?
네.
예,
그럼 뭐예요?
아,
P, PC 제곱 해야 되나? PC
2분의 1에 이거 제곱이지?
네.
아,
네.
그럼 뭐야?
2,
2
사인 제곱,
사인 제곱 2분의
제곱 2분의 세타 곱하기
4.
사인 2알파 마이너스 세타?
사인,
마이너스
어?
2알파 마이너스 세타 아니에요?
CDP라고 알고 세타니까.
CDP잖아요.
아, CDP니?
네.
2알파가 아니었구나?
2알파 마이너스 세타가
여기, 잠깐만요. 내가 잘못했구나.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돼가지고, 난 이 넓이 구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이렇게 된 거구나?
네.
여기가 세타고, 그쵸?
네,
그럼 2알파 마이너스 세타 맞다. 그치?
네.
네,
2알파 마이너스 세타야. 2알파에 괄호 열고, 마이너스 세타예요.
좀 합성, 합성이
그러면 얘들아, 봐봐라. 이거랑 이거 두 개 짝꿍 끝났지, 그치?
네, 네.
여기 4제곱이고 제곱이니까 여기 끝났지, 그치?
음.
여기 두 개랑 여기 두 개랑 끝나, 안 끝나?
네. 끝나요.
요거 총 4개 있잖아, 얘들아.
네.
이렇게 4개, 여기 4개 있으니까 요거 계산됐지, 그치?
네. 네.
요 놈이랑 요 놈 해결하면 되지, 얘들아, 그치?
네.
얘들아, 2알파 마이너스 세타가 뭐냐?
파이 빼기 2세타요.
파이
그럼 끝났네, 그치?
네.
요거는 더 쉽게 걸린다, 그치?
이해돼요?
네.
찍을 사람 찍으세요.
이것도 평이한데
그러니까 내가 좀 포기하지 말라고 얘들아. 이게 그냥 겁을 내서 못하는 건데 너네가 나 같으면 얘들아 이거 앞으로 니네 이거 공부하면 앞으로 모의고사하고 먹은 맞을 점수가 못해도 한 40점 넘지 않을까? 나 같으면 좀 시간 투자하겠다. 아니 물론 니네는 이게 일이니까. 이게 아니면 뭐 할 필요 없지, 그치? 이거 뭐 하려고 있어? 딴 거 하지. 그림 그리지. 지워도 될까요? 아니, 이게 일이잖아, 일. 어? 출근해서 퇴근하는 거잖아. 주 7일 근무하는 거 아니야?
저희 보수가 없어요.
보수 있지.